근데 이게 너무 많이 치대면 조금 밀가루가 덜.
기가 막힌데?
아, 그래?
<laughs> 반갑습니다. 산적 꿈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육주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피자를 한다 한다 그래놓고 제대로 된 피자를 안 했어요. 제대로 된 피자를 만들어보자 해서 솥뚜껑에다가 피자 도우를 펼치고 토핑하고 솥뚜껑을 덮어서 숯이랑 불을 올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밑에도 불을 올리고 재료를 아끼지 않고 듬뿍듬뿍 넣어서 한 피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사실 도우는 제가 만들 줄 몰라서 도우는 시판용 냉동 생지를 팔더라고요. 하나 이렇게 만드는 용인데 이걸 좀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됐고, 그럼 오일을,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싹 이렇게 안 달라붙게 이렇게 둘러주고, 자, 이걸 가서 싹싹 문질러주고 자세히 잘 발라주고, 4시간 이후에 오면 드시고 계시겠네. 그때 다시 올게. 개죽이님. 아니에요. 이거 금방 돼요. 그냥 고기 굽자 피자는 아닌데. 일단 있어봐요. 그래도 지켜보는 맛이 있지 않을까요? 좀 있어봐요. 잘 될 수도 있잖아. 자, 피자는 이 소주로 밀어야 돼. 그렇지. 묵직하게 잘 돼. 좋아. 피자는 제발 사드세요. 현지 피자집 알바입니다. 피자는 그냥 시켜드세요. 맞지? 안 되면 묵피디야.
네.
피자 사올래? 안 되면 사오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펼쳐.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업하시나요? 아, 혹시 피자도 있나요?
뭐 웬만하면 피자 대해서 피자지 맞지? 잘 되고 있어. 이 구멍이 났다. 구멍 됐어. 그냥 빵꾸나. 양말도 구멍 나고 빤스도 구멍 나고 구멍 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나 흘러내 넘쳐. 괜찮아 이거. 못 본 걸로 해. 자, 됐어. 그래놓고 일단은 고기를 좀 볶아야 돼. 고기가 좀 들어가야 되니까. 자, 우선은 다짐 쇠고기. 자, 오일, 오일, 오일 살짝 뿌려줘요. 오일 살짝 넣어주고, 자, 고기 넣어주고, 다짐 쇠고기에다가 좀 더 맛을 올리기 위해서 불고기 양념, 시판용 불고기 양념 조금만. 자, 요거를 이제 볶아주고 있는 상태에서, 자, 빨리 빨리 토마토 소스.
다 열어. 아유, 진짜. 애끼가 뭐하노? 애끼가 똥 된다. 다 열어. 구형 떨어주고. 자, 채소들 좀 넣어줄게요. 자, 양송이, 양송이. 치즈, 치즈. 자, 그러고 버섯 맞죠? 버섯. 버섯, 버섯, 버섯 좀 마이어. 마이어, 마이어. 근데 너무 겹치면 안 돼. 파프리카 귀찮다. 그냥 하지 말자. 파프리카 귀찮다. 우리한테 그 많은 걸 바라지 마요. 페페로니 이런 거 없어. 이만하면 뭐 훌륭하지.
버섯이 너무 많은데.
버섯 피자 임마, 버섯. 저 양파. 양파 이건 별론데, 이거 물 생기고 별론데. 더 이상 없어. 불고기 피자에 무슨 양파를 넣으면 괜찮긴 하겠고. 자, 이렇게 하고 치즈 막 그냥 미친 거야, 그냥 치즈. 치즈로 버섯하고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보이게 싹 가려준다. 슥 가리고. 고기. 고기가 좀 모자르긴 한데 그냥 이래 하자. 자, 여기서 우리가 원래 피자는 동그란 거 아닌가 그러는데 약간 좀 그렇잖아요. 그럼 여기를 살짝 이렇게 눌러. 이렇게 싹 이렇게 싹 이렇게 눌러. 싹 이렇게 눌러가지고 깜짝 놀랄 거야. 와, 이 산적이 이런 것까지 해? 이러면서 싹 돌려주면 하트! 하트 모양이죠? 됐죠?
맛있겠다.
얘 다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김가루 누구?
김가루.
김가루 누구야? 김치 국물 누구야? 자, 내가 여기서 이렇게 뚜껑을 덮어줘. 자, 솥뚜껑 피자 맞죠? 이제 정확하게 솥뚜껑 올라갔죠? 여기다 이제 불을 서서히 넣어줄게요. 불을. 자, 됐고 위에 싹 올려줘. 자, 위아래 오븐 느낌으로 불이 닿아야 돼. 불이 다 올라와야 됩니다.
찜이라고 하시는데요. 김지한님이 피자찜.
오늘 스시 너무 좋아하고 고등어 한 마리 구우면 질기겠네.
전화해요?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
제가 지금 갔다 올게요.
나 자신 있는데, 근데 자신 있다.
자꾸 불안한데.
왜 자꾸 빼놓? 불안하나?
불안한 것 같아요.
오늘 저녁 굶을까봐. 오리야 피자 배불러 굽남이 형 보내준다. 오리를 기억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네.
분단상.
아니, 그 오리가 그렇게 좀 셌었나? 이 충격이었어요?
그때 컨디션이 좀 안 좋았다니까. 라이브 본 사람들은 잊지 못해요. <laughs> 저도 그때는 굉장히 당황했었습니다. 와, 제가 상상했었던 그림이 아니었거든요. 와. 정다울님, 군나님, 방금 화덕피자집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화덕에선 피자 1분이면 익는다고. 그럼 왜 이제 얘기해요, 그러면?
근데 이거 화덕이 아니라 솥뚜껑이야.
이거 화덕이 아니고 솥뚜껑이잖아, 근데. 이거는 화덕이 아니다. 솥뚜껑이. 그러니까 그 말씀드리는 순간에, 자, 19분에 넣었는데 29분이 됐어요. 자, 이제 여차! 한 잔 먹고 완벽한 솥뚜껑 피자 열어 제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잔 합시다, 이제. 두루와이. 아우. 자, 지금 안에서 끓고 난리다. 자, 솥뚜껑 열 때는 목장갑 딱 낀가가 땡. 자, 가자. 자, 와, 씨, 미쳤다.
우와.
자, 가자. 2, 3, 1. 으아! 이게 잔열로 좀만 더 익혀야 돼. 이게 이 옆에 끝에 도우가 조금 덜 익었어요. 좀만 더, 좀만 더. 자, 한 잔 더 합시다. 이거 오늘 완벽하다, 이거. 성공했다. 자, 한잔 합시다. 자, 두루와이. 됐어. 이제 그만하자. 이제 39분 되면 이제 다 정리하고, 뭐, 익든 안 익든 다 먹어보겠습니다. 그대로. 뾰로롱. 우와. 피자가 이만하면 됐지. 빵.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치대면 조금 밀가루가 덜.
기가 막힌데?
아, 그래?
<laughs> 와!
덜 익었을까?
아, 토치로 불만 내달라고. 치즈 더 추가, 치즈 더 추가. 자, 치즈 더, 치즈 더, 치즈 더 추가. 다 때리해라, 다 때리해라. 아, 뭐, 애기 뭐노. 쓱 해주고.
맛있겠다.
됐어! 자, 피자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를 떠볼게요.
와, 이렇게 그치?
이야.
오!
불고기 냄새나.
밑에는 그냥 안 봐도 되지 않나? 그 밑에 안 탔다. 자. 그래, 안 탔어. 솥뚜껑에서 이만하면 됐지 뭐. 가져갔노?
치즈가 막 흘러내려.
처음에 끝나 다 익었었나 보다.
누룽지. 누룽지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맛있어.
나초인가요? <laughs>
먹어봐.
와,
맛있어.
와, 치즈가 엄청나요, 엄청나.
치즈 봐봐, 치즈 봐봐. 떠먹는 피자. 칼국수 아니다. 칼국수 아닙니까? 치즈는 근데 언제 먹어도 맛있어.
피카츄,
다음에 만약에 제가 한다 그러면 완벽하게 성공할 자신 있어요.
피카츄.
자, 오늘 어쨌든 이 솥뚜껑 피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됐습니다. 살짝 2% 부족하긴 해요. 조금 가운데가 좀 탔네요. 밑불을 좀 약하게, 약하게 은은하게 해야 되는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다음번에 더욱더 맛있는 솥뚜껑 피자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뭐하노, 이 잠이 자기가. 아이고. <laughs> 예, 특히야, 나 호도겠다.